찬송가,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도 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이 세사람 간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은 역대상 십삼 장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일 절로 마지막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구약성경 육백삼십일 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함께 교독, 교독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말씀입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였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의 삶에 여러분 만나주시고 여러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움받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에이브러햄 링컨이 있습니다. 그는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있다는 것, 바로 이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행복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떠하십니까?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은 진정으로 행복이십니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는 켄터키 주의 아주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삶 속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성경책을 만나게 되었고 성경을 읽으면서 나중에 독학해서 스물여덟 살에 변호사도 되고 서른여덟 살에 하원의원도 되고 나중에 이제 여러 번 실패도 있었지만 쉰두 살에 이제 대통령도 되는 그런 놀라운 영예도 얻게 되었는데요. 출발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그의 인생을 세우기, 세우고 놀랍도록 세워가는 그런 은혜들을 출발이 바로 그 말씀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성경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인데요. 여러분, 이 성경이라는 것만큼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의 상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언약궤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궤, 또 다른 말로는 법궤라기도 하고 표현하는데요. 여러분, 그게 히브리어로 보면 그냥 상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언약궤를 앞세워서 전쟁을 합니다. 다른 민족과 여러분 전쟁을 할 때 앞세워서 가고요. 그 다음에 그들의 모든 지파들이 이동을 할 때 한 가운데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특별히 이제 성소, 지성소로 구분도 되지만 그 언약궤가 있는 그 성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진을 치면서 함께 생활했던 가장 중심이 된 것이 바로 언약궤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나는데요. 오늘 말씀 속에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 말씀 보세요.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뭘 하죠? 온 회중에게도 이를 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말씀인데요. 여러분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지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 그냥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함께 있었던 천부장들과 함께 있었던 온 백성들을 향해서 함께 모든 사람들이 동참해서 하나님의 궤를 갖고 오는, 언약궤를 갖고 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삼 절에요. 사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오늘 말씀의 삼 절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묻지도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큰 실패가 일어나게 되죠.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지만 그는 언약궤 앞에서 묻지도 않습니다. 질문도 하지도 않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내일 조금 더 깊이 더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물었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질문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울은 그렇게 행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좀 심각한 문제는 좀 내일 다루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이 언약궤를 가, 가지고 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에 쭉 읽다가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칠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비나답의 집에서 갖고 나올 때 팔 절에 보니까 다윗과 온 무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이스라엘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아멘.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나님의 언약궤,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알고 있었죠. 그런데 사울 왕은 그것을 제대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을 제대로 제대로 그것들을 어떻게 보면 하지 못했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온 백성도 알고 다윗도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뛰놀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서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혀 예기치 못했던 사고가 하나가 일어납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나타나는데요. 여러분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지금까지의 다윗의 모습은요, 굉장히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다윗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가 걸어갔던 그 광야의 시간도요. 그리고 그가 이, 그 해왔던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풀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아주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자, 여러분 행정수도를 예루살렘에 이제 왕국으로 세우고 이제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다윗성에 있어야 됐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오는데 갑자기 어떻게 합니까? 소가 뛰놀므로 웃사가 그것을 잡으면서 이제 그 행사가 기쁨의 축제에서 장례식으로 완전히 모든 것들이 슬픔의, 슬픔의 시간으로 바뀌어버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그날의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게 오게 하리요 하면서 아주 낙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오늘 말씀에 왜 이런 낙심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웃사의 행동 때문에 그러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irrelevant act라고 되어 있어요. 부적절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소가 날뛰어봐야 얼마나 많이 날뛰겠어요. 그래도 무엇인가를 갖고 올 때 그래도 좀 조심스럽고 하는 그런 소들을 선택을 했겠죠. 그러면서 새로운 수레도 만들었습니다. 어떤 요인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주변에 어떤 소음이나 아니면 어떤 다른 상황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웃사가 부적절한 행동을 하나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한 것이죠? 하나님의 궤가 이렇게 넘어지려고 할 때 그것을 그가 딱 잡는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붙잡다, 웃사가 언약궤를 붙들었더라 했을 때 이 붙잡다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카츠입니다. 이 아카츠라는 단어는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소유라는 단어를 쓸 때 쓰는 거예요. 지금 이 지금 웃사는 그 언약궤가 넘어질 때 붙들었는데 어떻게 붙들었냐면 이 언약궤가 나의 소유라고 생각을 하면서 붙들은 것입니다. 이 단어는요, 나중에 확대가 되면 아카짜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게 뭐냐면 기업, 재산이 되는 거예요.
지금 웃사는 지금 그 앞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뭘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놀라운 축복으로 보지 않고 웃사의 마음속에서는 이것을 자기의 기업, 자기의 소유로 여겨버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에 기럇 여아림에 있었을 때 그 시기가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기럇 여아림 그 집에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었, 있었을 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웃사의 마음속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이게 너무 친숙해버린 거예요. 너무 친숙해져 버리고 이제 이것이 어디까지 가버린 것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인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바로 그 언약궤를 자기의 소유물 정도로 치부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생겨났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아주 큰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됐어요? 자기의 몸이 산산조각 나버리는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베레스 웃사, 웃사의 몸이 완전히 다 찢겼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주는 나의 친구라는 노래 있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친구가 되십니까? 그만큼 친근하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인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약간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마치 하나님을 나의 친구 정도로, 어떤 나의 소유물 정도로, 나에게 복을 주는 어떤 하나의 그런 신처럼 여겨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이 베레스 웃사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지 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나의 소유물 정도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정도로만 생각하지 말고 이걸 넘어서야지 돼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진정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신뢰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을 때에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뒤에 하나의 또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못 따라서 지금 베레스 웃사가 찢어 죽어, 죽였단 말입니다. 죽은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 그, 그 언약궤를 누가 다룰 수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 속에 놀라운 일이 하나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십삼 절 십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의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에 어떻게 했어요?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신 것입니다.
이게 제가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습니다. 그걸 잘못 다루어서 지금 웃사가 죽었단 말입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거는 굉장한 믿음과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용기가 없으면 오베데돔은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건 가져올 수 없죠. 너무너무 두려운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베데돔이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난 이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선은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뭘까요? 오베데돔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뤄야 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마치 제사장처럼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가 잘 다루고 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세 달, 세 달 동안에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있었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십사 절 말씀 보세요. 거기 보면 그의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소유가요, 그 당시에는 가축이나 밭의 소산들을 보통 표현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농사도 잘 되고 가축도 잘 되고 밭에서 나는 모든 열매들이 굉장히 많이 열매를 맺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언약궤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소유가 복을 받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끝났을까요? 여러분, 나중에 이제 계속 말씀 계속 나누겠지만 역대상 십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베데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라고 표현합니다. 오베데돔의 여러분 아들, 여러분 오베데돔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조금 더 뒤에 나누겠지만 오베데돔이 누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지키는 바로 문지기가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문지기라고 하면 그냥 단순하게 그냥 문 지키는 그런 어떤 그냥 그런 종이나 하급 관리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류층이라고요. 오베데돔이 그의 인생이 잘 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그가 문을 지켰을 땐 남방문을 지켰다고 합니다. 남방문은요, 왕만 통과되는 문이에요. 어느 누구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왕만 지나가는 그 문을 맡는 문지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상류층이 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일까요? 여러분, 그의 자녀들은요, 여러분 역대상 이십육 장에 보면 오베데돔의 아들이 여덟 명이 있었고 나중에 그 후손들까지 해서 육십이 명의 자녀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중에 이제 한번 나눌 것입니다. 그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그 자녀들이 다 능력이 있었고 한 명 한 명의 자녀들이 직무를 잘하고 부요하고 형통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뭘 했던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맡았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잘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단 말입니다. 나의 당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의 자녀들, 나의 후손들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웃사를 좀 먼저 보면 그는 하나님의 그 말씀, 언약궤를 함부로 다루다가 그의 인생이 끝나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도 있지만, 오늘 말씀에는 오베데돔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맡았을 때 그의 인생도 잘 되고 그의 가족도 잘 되고 그의 자녀들 후손까지 잘 되는 놀라운 축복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오베데돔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맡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충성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 후손들까지 잘 되게 만들어주시는 여러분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여러분 따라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음을 쏟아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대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나의 삶 속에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어떤 소유물 정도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어떤 기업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웃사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맡아야 되는지, 특별히 오베데돔은 그의 마음속에서도 웃사와 같은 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 없을 것이 아니었음에도 그는 믿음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다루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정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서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잘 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은혜, 단지 세 달밖에 있지 않았지만 그의 모든 소유물, 그의 집이 잘 되는 축복을 오벳 에돔이 경험했던 것처럼 그의 인생을 높여주셔서 그의, 그의 삶을 또한 잘 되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의 아들 여덟 명과 그의 후손들까지 육십이 명의 모든 자녀들이, 후손들이 잘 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바로 그 말씀이, 말씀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실하게 서 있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믿음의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온전하게 더욱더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